십이 승 영 패, 케이오율 백 퍼센트의 헤비급 파이터가 있습니다. 심지어 이 선수가 열두 경기를 모두 일 라운드에 끝내버려 그의 평균 경기 시간은 단 팔십 초밖에 되지 않죠. 피지컬부터 펀치 파워까지 인자강이라는 단어는 이런 사람에게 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새 다시 방송 출연을 하면서 화제가 되고 있는 대한민국의 피지컬 괴물 최홍만. 어마어마한 손크기를 자랑하는 최홍만 선수는 엠엠에이 글러브 포엑스 라지를 착용합니다. 그리고 전 UFC 헤비급 챔피언 브록 레스너 역시 같은 사이즈의 글러브를 사용하는데요. 최홍만이나 브록 레스너 정도면 세계를 대표하는 헤비급 파이터들 사이에서도 큰 편에 속하는데 이 두 거인들의 주먹조차 소녀처럼 보일 만큼 압도적인 사내가 바로 오늘 방송의 주인공, 파이브 엑스 라지를 채워버리는 sledgehammer 같은 주먹의 주인공, 은가누와 함께 헤비급 역사상 최강의 하드펀처로 손꼽히는 셰인 카윈입니다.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그가 십이 승을 거두는 동안 걸린 시간은 평균 팔십 초이죠. 주먹이 스치는 순간 그 어떤 헤비급 파이터라도 한 방에 의식이 날아갔으며 심지어 오른팔을 묶고 상대를 케이오시키기도 했는데요. 보다 놀라운 사실은 그는 복싱을 배운 적이 없는 레슬러 출신이라는 것. 야, 진짜 노력으로도 커버가 되지 않는 재능의 영역이 따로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 진정한 괴물 중의 괴물, 엠엠에이계의 진정한 원펀맨, 셰인 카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전문 분석 채널 차도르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저는 차도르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
셰인 카윈은 천구백칠십오 년 콜로라도에서 삼형제 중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홀어머니 곁에서 자랐으며 어머니는 어려운 형편에도 불구하고 삼형제 모두를 대학에 보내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런 어머니의 정성 아래 올바르게 성장한 카윈은 여섯 살 때부터 레슬링을, 여덟 살 때부터 미식축구를 시작했고 어머니의 뜻을 따라 학업에도 열중했는데요. 이후 장학금을 받고 대학에 들어갈 만큼 스포츠의 두각을 나타낸 카윈은 대학 시절 엔씨더블유에이 디비전 투 레슬링 헤비급 챔피언과 엔에프엘 드래프트 최고의 유망주로 꼽히는 등 레슬링과 미식축구 모두 대단한 활약을 펼칩니다. 자, 그리하여 엔에프엘에 진출할 것으로 기대됐으나 대학교 사 학년 무렵 등허리 부상이 심각해지면서 결국 드래프트에 불참하게 된 카윈. 대신 그는 공학도가 되기를 결심하고 동시에 레슬링 코치를 맡게 되면서 운동선수와는 멀어지게 됩니다. 이후 대학을 졸업한 카윈은 엔지니어로 취업에 성공했지만 마음속에는 운동에 대한 미련이 남아있었는데요. 그러던 도중 더블유이씨 챔피언인 론 워터맨에게 대체 출전 제안을 받게 되면서 별다른 준비 없이 엠엠에이 프로 무대에 오릅니다. 당시 서른 살로 결코 적지 않은 나이였으나 얼떨결에 더블유이씨를 뛰게 된 카윈. 기본적인 방어조차 못할 만큼 불안한 모습을 보이지만 거대한 체격을 앞세워 케이지에 몰아넣기 시작. 마크 콜먼이 연상되는 ground and pound로 겨우 이 분 십일 초 만에 데뷔전을 티케이오 승리로 장식합니다.
그렇게 첫 경기를 통과한 카윈은 엠엠에이의 매력에 빠지게 되면서 엔지니어와 격투기를 병행하는데요. 그는 이 년 동안 팔 연속 일 라운드 피니시를 기록하고 프로파이터로 데뷔한 지 이 년 육 개월 만에 유에프씨에 입성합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 오월 카윈은 UFC 팔십사 대회에서 UFC 데뷔전을 치르는데요. 보통 무패의 전적을 보유하고 있어도 유에프씨에 입성하면 갑자기 약한 모습을 보여주는 경우가 허다했으나 셰인 카윈은 재능과 노력이 합쳐지면 어떤 무서운 결과를 만들어내는지 몸소 증명해냅니다. 사실 격투기 초보인 상태로 프로에 데뷔한 카윈이라 이제 막 복싱을 배운 사람처럼 엉거주춤한 자세로 원투만 난사하고 있죠. 과거 조지 포먼이 그랬듯이 주먹을 철퇴 마냥 휘두르고 기어이 라이트 폭탄을 터트리면서 사십사 초 만에 승리를 가져갑니다. 오른손이 도달하는 순간 마우스피스가 이탈함과 동시에 상대의 무릎이 꺾이는 모습에서 주먹이 아니라 쇳덩이로 때리는 것 같았는데요. 이제 격투기를 시작한 지 이 년 조금 넘었기에 어설픈 부분도 솔직히 있긴 하지만 이를 반대로 보자면 펀치력은 노력이 아닌 날 때부터 주어지는 것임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If he gets more. Oh! Down goes Weller.
그렇게 인상적인 장면을 연출하며 헤비급의 기대주로 떠오른 카윈. 그는 다음 경기에서 오 승 무패의 닐 웨인을 상대하고 저돌적인 타격에 밀리는 양상이 나오지만 이를 레슬링으로 끊어냅니다. 그 뒤 올드 스쿨한 방식으로 승기를 잡아가던 카윈은 이번에도 일 라운드를 넘기지 않는데요. 마치 조지 포먼의 주먹처럼 툭툭 치는 pounding으로 전의를 싸그리 말살시켜버립니다. 이 승리로 열 경기 연속 일 라운드 피니시라는 살벌한 전적을 완성함과 동시에 타이틀 contender로 급부상한 카윈. 그는 일 승만 더 추가한다면 타이틀샷을 주겠다는 약속을 받게 되고 헤비급 타이틀전까지 경험한 가브리엘 곤자가를 만납니다. 세계적인 레벨의 주짓수와 기술적인 타격을 가진 곤자가는 지금까지의 상대들과는 격이 다른 실력의 선수인데요. 때문에 완력 위주의 레슬링과 스탠딩에서의 무기가 적은 카윈으로서는 어, 솔직히 상성상 그리 좋지 못한 매치업이었습니다. 거대한 떡대와 투박한 외모와는 달리 능구렁이 같은 영리한 플레이가 일품인 곤자가. 그는 상대의 느린 발을 이용하여 여유롭게 흘려내기 시작, 정직한 원투를 카운터로 돌려주며 수비가 불안한 카윈의 약점을 정확하게 공략합니다. 보통 강한 타격을 맞게 되면 체중 차이가 심할 경우 몸 전체가 밀리거나 적어도 고개가 꺾이기 마련이지만 카윈은 꿋꿋하게 버티는데요. 어쨌거나 기세를 잡은 곤자가가 싱글 레그로 연결하면서 자신의 주전장인 그라운드로 초대합니다. 다행히 가드 패스를 막아내고 리커버리에 성공하며 피해 없이 막아내는 카윈. 오른팔로 베이스를 만든 다음 스탠딩으로 회복하고 다시 곤자가의 압박이 시작됩니다. 거친 숨을 몰아쉬는 카윈. 체력적으로 힘들어 보이던 이때 예기치 못한 한 방이 터지는데요. 주특기인 스트레이트가 크로스 카운터로 들어가면서 어김없이 하체가 풀립니다.
A little stiff in the stand-up, and he's getting... Oh, right down!
공포스러울 정도로 살벌한 위력을 드러낸 카윈. 이후 그는 예정대로 레스너와 타이틀전이 잡히지만 아쉽게도 레스너의 건강 문제로 인해 두 차례나 취소됩니다. 그리하여 일 년 동안 시합을 뛰지 못한 카윈은 헤비급 잠정 타이틀을 걸고 프랭크 미어와 만나는데요. 당시 전 체급을 통틀어 최고의 submission 장인으로 활약하던 미어는 비록 브록 레스너에게 처참한 굴욕을 맛봤으나 여전히 정점의 기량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경기, 무기가 극명하게 엇갈리는 상황에서 대담하게 케이지 중앙을 선점하는 미어. 서로 스탠스가 다르기 때문에 원투 거리가 나오지 않는 카윈. 미어가 먼저 투원투로 들어가 봅니다. 화물차 같은 돌진에 힘을 쓰지 못하는데요. underhook을 단단하게 잡아둔 자세에서 숏 블로우가 적중하고 주짓수 마스터 미어에게 takedown을 시도합니다. 정석적인 방어에도 불구하고 황소 같은 완력에 맥을 못 추는 미어. 부지런히 두들기는 카윈, 망치 같은 주먹으로 못질을 해댑니다. 그럼에도 베테랑답게 여유로운 미어. 무리해서 힘을 쓰는 대신 떼어놓기를 기다리고 다시 대치구도로 이어가는 상황에서 카윈이 선제 공격을 감행합니다. 하지만 사우스포를 상대로 앞손 싸움이나 뒷손 페이크 없이 정직하게 들어가는 카윈. 반면 앞발을 먹는 미어, 뒷손부터 넣어주며 거칠게 몰아붙이죠. 팔꿈치에 걸리지만 반응이 없는 카윈. 케이지 레슬링은 여전히 우위를 가져가고 bicep 컨트롤로 공간이 만들어진 순간 레프트 훅에 이어 숏 어퍼 연타가 장렬하면서 미어의 무릎이 바닥으로 추락합니다. 그렇게 승리를 굳혀가는 카윈, 레스너와 미어의 이 차전과 비슷한 그림이 펼쳐지는데요. 일발 역전을 위해 기무라를 노려보지만 결국 정신줄을 잡지 못하며 케이오로 끝이 나고 맙니다.
I think he's out, Mike. He's out. Jesus, stop the fight. He's
야, 이렇게 열두 경기 연속 일 라운드 피니시에 달성하며 UFC 사 전 만에 헤비급 잠정 챔피언에 오른 카윈. 드디어 그는 브록 레스너와 통합 타이틀전을 치르게 되는데, 이는 헤비급 한계 체중인 백이십 킬로그램을 꽉 채운 괴물들의 대결로서 바야흐로 선수들의 거대화가 시작되는 상징적인 매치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스탠딩은 카윈의 압도적인 우세가 점쳐지는 가운데 엔씨더블유에이 디비전 투 레슬링 챔피언이라는 배경까지 알려지면서 도박사들의 예상이 거의 반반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이에 브록 레스너는 자신은 엔씨더블유에이 디비전 원을 평정한 레슬러라며 그동안 카윈은 제대로 된 선수와 싸운 적이 없기 때문에 사실상 카윈의 전적은 일 전 일 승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자, 그렇게 두 선수의 자존심이 걸린 레슬러들의 싸움이 이천십 년 칠월 UFC 백십육 대회에서 열리게 됩니다. 과연 레스너의 레슬링이 통할 것인지가 관건인 상황에서 땀이 나기도 전에 핵주먹이 폭발합니다. 초반부터 대위기에 놓여버린 레스너. 그동안 무수히 나타났던 양상 속에 일방적인 공격이 계속되는데요. Referee stop을 유도하기 위해 모든 체력을 쏟아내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움직임이 저하되고 이 틈에 불가사의한 회복력으로 살아나면서 승부는 알 수 없는 방향으로 전개됩니다.
지금껏 툭 치는 주먹에 모든 상대들이 쓰러졌으나 커리어 최초로 마무리를 짓지 못한 카윈. 일 라운드가 종료되자 카윈이 혼이 빠진 표정으로 돌아가고 안면이 엉망으로 망가진 레스너는 침착하게 숨을 고르는 이상한 현상이 발생합니다. 참고로 이 경기가 카윈의 열세 번째 프로 엠엠에이 시합인데요. 놀랍게도 카윈의 파이터 인생 최초로 두 번째 라운드에 접어들게 된 것입니다. 정말 레스너의 말대로 자신만큼 피지컬과 재능이 좋은 선수는 처음 만난 카윈은 놀랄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헤비급 미러전은 이 라운드로 접어들게 됩니다. 카윈이 심각하게 느려진 반면 레스너에겐 자신감이 드러나는데요. 그런데 이때 잽 태클이 깔끔하게 성공하면서 이번에는 카윈이 대위기에 놓입니다. 곤자가와 미어와의 시합에서 그라운드 탈출 능력을 보여줬으나 체력이 바닥까지 떨어져 버린 카윈. 이 틈에 arm triangle을 걸어보는 레스너. 거대한 어깨에서 위압감이 전해지죠. 움직임이 완전히 멈춰버린 카윈. 압박이 강해지자 안면이 시뻘겋게 변하는데요. 아, 결국 견디지 못하면서 레스너가 타이틀 이 차 방어에 성공합니다. 이렇게 핵주먹을 토대로 케이오 직전까지 몰고 갔으나 다잡았던 경기를 코앞에서 놓쳐버린 카윈. 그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referee stop 주의를 세 번이나 들었다고 얘기했고 이로 인해 스스로 페이스가 말리면서 그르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레스너는 초반에 충격을 받은 것은 사실이지만 갈수록 카윈의 펀치력이 저하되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이리하여 커리어 처음으로 일 라운드를 넘긴 것은 물론 UFC 역사의 길이 남을 대역전극의 희생양이 되어버린 카윈. 당시 그의 나이는 만 서른다섯, 결코 시간이 많지 않은 상황이었으나 하필이면 목 부상이 악화되는 바람에 한동안 회복기를 가지게 됩니다. 그 뒤 일 년이 지나서야 케이지로 복귀한 카윈은 당시 케인 벨라스케즈와 함께 헤비급 최고의 신성으로 떠오르던 주니어 도스 산토스를 만나는데요. 압도적인 스피드와 탄탄한 takedown defense를 갖춘 산토스는 발이 느린 카윈에게 그야말로 극악의 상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카윈은 우직한 타입이 아웃파이터에게 잡아먹히는 아주 전형적인 양상을 마주하는데요. 카윈은 레슬링 전략을 꺼내들지만 상대의 빠른 발에 거리싸움을 이기지 못하고 피투성이로 망가진 상황에서 끝까지 분전을 펼치지만 당시 최고조에 달리던 산토스를 감당하기에는 무리였고 삼 라운드 동안의 답답한 흐름 끝에 판정 패배를 당하고 말죠. 아, 그리하여 십이 연속 일 라운드 피니시라는 대기록이 무색하게 어느덧 이 연패에 빠져버린 카윈. 그는 티유에프 시리즈의 코치로 참가하며 로이 넬슨과의 대결이 확정되었으나 경기를 한 달 앞두고 무릎 부상을 당하게 되며 시합 자체가 취소돼버립니다.
그리고 카윈은 이천십삼 년 트위터를 통해 선수 생활을 마감할 것을 알리는데요. 사실 커리어 내내 대학 시절 입었던 등허리 부상이 그를 끊임없이 괴롭혔으며 그렇게 짧고 굵은 육 년간의 커리어를 마감하고 본업인 엔지니어에 집중하게 된 카윈. 그는 이천십육 년에 아주 오랜만에 글러브를 착용했으니 바로 프로 스케이트보더이자 유명 라디오 진행자인 제이슨 앨리스와 복싱 매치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백팔십 센티미터에 구십 킬로그램을 넘는 앨리스는 UFC 파이터인 게이브 루디거, 유라이어 페이버와 이벤트 복싱 매치를 치른 바 있으며 실제로 프로 엠엠에이 경력까지 있는 원조 제이크 폴 같은 인물인데요. 그런 상대를 맞이하여 오른팔을 테이프로 봉쇄하는 엽기적인 핸디캡을 안고 나온 카윈은 마주하는 것만으로도 상대를 얼어붙게 만들었으며 시종일관 가지고 놀다가 이 라운드에 레프트 훅으로 끝내면서 야, 진짜 명실상부 엠엠에이계의 조지 포먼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예, 오늘은 짧은 활동 기간에도 불구하고 오래도록 회자되는 역대 최강의 하드펀처 셰인 카윈을 알아봤습니다. 오직 레슬링만으로 프로 무대에 뛰어들어 경기를 통해 성장한 카윈은 브록 레스너, 요엘 로메로, 프란시스 은가누와 마찬가지로 아, 십 년만 더 늦게 태어났거나 처음부터 엠엠에이를 배웠다라면 격투기 역사를 통째로 바꿔놨을 그런 인물인데요. 만약 그의 컨디션이 백 퍼센트를 유지했다면 브록 레스너의 화물차 태클과 조지 포먼의 핵펀치가 합쳐진 말 그대로 역대급 인자강 파이터가 됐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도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